매일 저녁 기도하시고 댓글에 아멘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끝나면 좌측 아래 특별 영상을 꼭 시청하세요. 계속적으로 이슈가 되는 문제입니다만 우리 기독교인들이 방심하는 순간 사탄의 계략에 우리나라도 무너집니다. 정신줄 놓고 기도를 멈추는 순간 어떠한 미래가 우리를 기다릴지 모릅니다. 지금까지는 신앙생활을 편하게 해왔지만 점점 진리가 무너지고 다음 세대가 무너지고 마음껏 신앙생활을 못할 수도 있습니다. 내용을 제대로 알고 기도합시다. 오늘의 말씀 레위기 20장 13절. 누구든지 여인과 동침하듯 남자와 동침하면 둘 다 가증한 일을 행함인즉 반드시 죽일지니 자기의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아멘. 20분 기도로 하루를 마무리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